달콤한 구름 사이로 보름달이 쏟아 질듯 빛나던 올해 추석, 우리가 무심코 흘려보낸 그 순간들 뒤편에서 한 사람의 마음은 누구보다도 뜨겁게 요동치고 있었습니다. 데뷔 후 단 삼 달 만에 음악방송, 드라마 오에스티, 예능 고정까지 섭렵하며 가요계 미친 스케줄 삼 종 세트를 한꺼번에 클리어한 신예 아티스트 이찬원. 팬들은 그의 이름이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서 내려올세라 알림을 꺼둘 틈이 없었지만 정작 이찬원 본인은 달력에 점점이 박힌 빨간 글씨를 볼 때마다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다고 합니다. 그의 유일한 고민, 바로 가족과 함께하는 추석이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사실이었죠. 스튜디오 불빛 아래에서 열두 시간을 연달아 소화하고 새벽 다섯 시 어둠이 걷히기도 전에 또 다른 방송국 대기실로 향하는 나날. 그렇게 삼 달을 달려오자 결국 체력보다 먼저 마음이 방전되었습니다. 특히 엄마에게 전화를 걸어 잘 지내세요 라고 묻는 순간마다 엄마 목소리 사이에 숨어있는 작디작은 한숨이 칼날처럼 가슴을 베고 지나갔다고 하는데요. 괜찮다는 대답 뒤에 감춰진 외로움을 마주할 때마다 그는 스스로를 원망했습니다. 나는 이렇게 빛나는 무대 위에 서 있는데 정작 가장 빛나야 할 곳은 집 그리고 엄마 곁이 아닐까. 그렇게 포개어진 생각들이 어느 밤 눈물로 터져나왔고 그 눈물이 이번 깜짝 프로젝트의 출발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심했습니다. 몸은 못 가도 마음만큼은 달처럼 둥글게 보내드리자. 단 마흔여덟 시간짜리 살인적인 빈틈을 만들어 어머니를 위한 초, 초, 맞춤형 추석 선물 미션을 진행한 것. 아이돌 스케줄표 못지않은 타임 어택이었지만 그는 놀라운 집중력을 발휘했습니다. 첫 단계는 엄마가 평생 한 번쯤 입어보고 싶다던 한복을 이미 완판 루트를 타는 유명 젊은 디자이너에게 당일 의뢰. 색동 고름 대신 은은한 미드나잇 네이비 저고리를 매치해 전통과 힙의 one shot one kill 한복을 완성. 두 번째 단계는 엄마의 이십 대 시절 추억을 불러올 레트로 믹스테이프였는데요. 직접 건반을 두드려 편곡한 팔십 년대 감성 발라드와 자신이 데뷔 전 자작했던 미공개곡까지 포함해 세상 단 하나뿐인 vinyl을 제작했습니다. 마지막 단계는 컴마 전용 홈시네마. 날짜 지정 배송이 가능한 빔 프로젝터와 스크린을 주문해 친척들이 모이는 것을 천장에 매달아 드린 뒤 언제든 가족 사진이나 그가 출연한 무대를 백오십 인치 대화면으로 감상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 하이라이트. 추석 전날 새벽 이찬원은 트레이드마크인 밝은 금발을 급히 무대용 흑단 흑발로 바꾸고 모자와 마스크로 중무장한 채 본가 근처 편의점에서 꽃다발과 호박 송편을 구입했습니다. 사실 이 모든 깜짝 방문은 철저히 비밀리에 진행될 예정이었지만 마치 드라마처럼 타이밍이 겹쳐버렸습니다. 엄마가 동네 시장에 장을 보러 나가다 우연히 그를 발견한 것인데요.
어디 다친 건 아니지라며 달려온 엄마 품에 안긴 순간 모자는 벗겨지고 카메라 플래시 없이도 별처럼 반짝이는 눈물이 서로의 볼을 타고 흘렀습니다. 지나가던 주민들이 혹시 저 아이가 티비에서 본 그 가수 아니야라며 웅성거렸지만 그 잠깐의 속삭임조차 방해가 되지 않을 만큼 모자의 재회는 벅차올랐죠. 이 모든 장면을 몰래 찍어둔 매니저의 휴대폰 영상이 팬카페에 올라오자 조회수는 단시간에 백만을 돌파했습니다. 진솔한 효, 효 콘텐츠에 심장이 녹았다. 올해 추석 최고의 힐링 영상이라는 댓글이 쏟아졌고 국내뿐 아니라 해외 팬들까지 가슴이 따뜻해져서 밤새 잠을 못 잤다며 각국 언어로 릴레이 리액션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 덕분에 인연의 이름은 월드와이드 효도 트렌딩 일 위를 차지하며 다시 한번 글로벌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일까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 나는 솔로 갤러리에는 추석 연휴 직후 또 다른 한 이슈가 불씨처럼 번져나갔습니다. 제목은 무려 영숙의 은사인 것은 맞는 듯 눈길을 끄는 자극적인 문구와 함께 여러 장의 인스타그램 캡처가 연달아 업로드되었습니다. 작성자가 밝힌 시나리오를 요약하면 구기 출연자였던 영숙이 아주 직진 러브를 경험한 뒤 예능 후일담 라이브 방송에서 눈물까지 글썽였다는 것, 그 대상이 바로 삼백억 자산가로 불리는 상철이라는 주장인데요. 무려 테라스가 세 개나 붙어있다는 초특급 펜트하우스 집들이를 영숙이 먼저 제안했고 상철 역시 이번 주 금요일 우리 집 고기 굽자라며 펑크 없는 답신으로 응수했다는 소문이었습니다. 물론 이 모든 정보는 아직 확정이 아닌 썰 단계. 하지만 결정적이라 불리는 증거가 하나 더 나왔습니다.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면 녹화한 팬이 시간대별 채팅 로그를 공개했는데 거기엔 익숙한 아이디 옥선이 등장했습니다. 술빵 합시다 라고 외치며 한껏 분위기를 띄운 주인공. 바로 같은 시즌 출연자였던 옥선이 적극적으로 킬포인트를 추가하며 상철 재력 인증을 사실상 도장 찍어준 셈이죠. 인터넷은 순식간에 들썩였습니다. 자산 삼백억이면 테라스 굽기만 해도 스테이크가 잘 익겠다. 영숙이 한 번도 안 울다가 상철 얘기 나오니까 눈망울이 촉촉했다 등 댓글창이 들불처럼 달아올랐습니다. 한편 팬들 사이에서는 혹시 이 모든 게 새 예능 성공기용 바이럴이 아닐까라는 추측도 고개를 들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실제 커플의 러브스토리를 엮어 리얼 예능으로 재탄생시킨 사례가 많았기 때문이죠. 제작진이 비밀 촬영을 진행 중이라는 귀신 같은 첩보까지 흘러나오자 궁금증은 욕조에 부은 입욕제처럼 부글부글 끓어올랐습니다.
이찬원 측 관계자에게도 불똥이 튀었습니다. 상철 영숙 커플이 진짜라면 이찬원이 축가를 맡아달라는 요청이 벌써 들어왔다는 익명의 제보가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관계자는 검토할 시간도 없이 기사부터 떴다며 당황스러워했지만 팬분들이 원하신다면 긍정적으로 논의해보겠다고 기분 좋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덕분에 온라인은 효도왕 이찬원 사랑의 큐피드로 직행이라는 새로운 서사로 불붙는 중 잠시 숨을 고르고 이쯤에서 팩트를 체크해볼까요? 첫째, 상철의 정확한 자산 규모는 공식적으로 공개된 적이 없습니다. 다만 프랜차이즈 에프앤비 사업으로 삼십 대 초반에 이미 두 자릿수 매장을 출점했고 최근 블록체인 기반 유통 플랫폼에도 투자해 억대 배당을 받았다는 소식이 업계 관계자 입을 통해 흘러나온 상태입니다. 둘째, 영숙과 상철의 집들이 라이브는 오는 금요일 오후 여덟 시 구독자 칠십만 명을 보유한 웹예능 채널 진라이브를 통해 중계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여기에 옥섭 및 국위 멤버 다수가 게스트로 등장해 찐친 토크를 펼친다는 후문. 셋째, 이찬원은 그날 저녁 일곱 시에 지방 공연 스케줄이 이미 잡혀있어 현장 참가는 어렵지만 영상 편지를 통해 축하 메시지를 남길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추석 연휴에 벌어진 눈물의 효도, 로맨스와 삼백억 러브하우스 스캔들은 아직 공식 확정은 아니지만 이미 팬들의 상상력을 한껏 자극하며 온라인을 강타했습니다. 어쩌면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설렘은 확신이 아닌 설마에서 시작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고 무작정 믿어버리긴 이르죠. 우리에겐 언제나 사실은 구로 시작할 반전의 여지가 남아있으니까요. 그러니 구독과 알림 설정은 필수. 다음 업데이트에서 정보가 뒤집힐 수도 혹은 상상을 뛰어넘는 현실 커플 탄생이 확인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호기심과 두근거림을 최고의 음향으로 포장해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의 핫한 엔터테인먼트 리포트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달처럼 둥글던 그 마음이 전부 전해지길, 사랑처럼 포근하던 웃음이 오래도록 남길 바라며 우리는 또 다른 이야기로 곧 돌아올게요. 언제나처럼 여러분의 밤을 반짝이게 할 유튜브 속 작은 별, 지금까지 텐터박스 라이브였습니다. 스튜디오.